오늘 밤 약국에서 파스를 사서 발바닥에 붙여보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물 한 잔을 마시고 무릎과 허리를 돌리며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한 달 후 여러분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을 거예요. 그럼 발바닥 어디에 어떻게 붙여야 할까요? 최근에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되신 분이 있어요. 그분이 진료실에 찾아오셨죠. 80세가 넘어서 매일 등산을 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젊었을 때처럼 허리와 다리가 안 아프고 활력이 넘칩니다. 파스 하나로 젊음을 되찾게 된 81세 김숙희님은 제 환자분이세요. 허리와 다리 통증 때문에 많이 고통스러워 하셨던 분인데요. 파스 한 장으로도 완벽히 고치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더니 처음엔 못 믿으셨어요. 하지만 자꾸 통증이 심해지셨던 김숙희님은 큰 돈 드는 거 아니니 한번 해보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정확히 2달 후 통증은 완벽히 사라졌고 지금은 너무 건강한 나날을 보내고 계십니다. 걷고 싶어도 마음껏 걸을 수 없는 고통의 병, 관절 통증을 파스 한 장으로 치료하는 방법. 지금부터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82세 현역 의사 박정식입니다. 50년 넘게 병원에서 일하며 수만 명의 환자를 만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병원에서 주사, 약, 심지어 수술까지 받아봤지만 통증이 나아지지 않아 답답했던 분들, 특히 무릎, 허리, 어깨, 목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이 이야기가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혹시 지금 무릎이 욱신거리시거나 허리가 뻐근해서 오래 앉아있기 힘드신가요? 어깨와 목이 굳어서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나요? 아니면 이 모든 통증이 한꺼번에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해요. 놀랍게도 그 통증의 원인이 발바닥에 있을 수 있거든요. 처음엔 저도 믿기 어려웠어요. 하지만 50년 넘는 의사 생활에서 깨달은 사실은 발바닥이 우리 몸 전체 건강의 핵심이라는 점이에요. 81세 김영래님을 처음 뵈었을 때 10년 넘게 무릎 관절염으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리는 건 꿈도 못 꿀 일이라 집 밖을 거의 나오지 않으셨죠. 병원에서 약과 주사를 처방받았지만 통증은 여전했어요. 저는 김영래님께 발바닥에 파스를 붙여보세요 라고 조심스레 제안했습니다. 처음엔 고개를 갸우뚱하시며 발바닥이 무릎과 무슨 상관이 있나요? 라고 물으셨죠. 이해할 만한 반응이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방법이 효과를 보지 못했기에 김영래님은 반신반의하며 시도해 보셨죠. 3주가 지나고 병원에 다시 오셨을 때 얼굴에는 미소가 번져 있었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덜 뻐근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2개월 후에는 손주들과 동네 놀이터를 걸어 다니실 수 있게 되셨습니다. 이제 손주들과 놀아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라며 웃으시던 그 모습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지금 김영래님은 매일 아침 20분씩 동네를 산책하며 새로운 삶을 즐기고 계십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 중 하나가 바로 발바닥이에요. 하루 종일 걷고 서고 움직이는 발은 우리 몸무게를 지탱하고 움직임을 가능하게 해요. 집을 지을 때 기초 공사가 부실하면 건물이 무너지듯 발바닥에 문제가 생기면 무릎, 허리, 어깨, 목까지 연쇄적으로 영향을 받습니다. 발바닥에는 7,000개가 넘는 신경 말단이 자리 잡고 있어요. 이 신경들은 뇌, 척추, 심지어 내장기관까지 연결되어 있죠. 동양의학에서는 발바닥을 제2의 심장이라고 불렀어요. 동의보감에서도 발은 제2의 심장이다 라며 혈액순환과 전신 건강에 발바닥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했죠. 현대 과학도 이를 뒷받침해요. 2022년 도쿄 대학 연구에서는 발바닥 자극이 전신의 근막을 이완시키고 통증을 줄인다고 밝혔어요. 또 다른 연구에서는 발바닥을 15분 자극하면 엔돌핀, 즉 자연 진통제 분비가 40% 증가한다고 했어요. 발바닥의 특정 부위를 누르거나 자극하면 무릎, 허리, 어깨 같은 통증 부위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발바닥 중앙의 용천혈은 허리와 신장 기능, 전신 염증과 깊이 연결되어 있죠. 발바닥이 딱딱하거나 아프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어요. 이제 여러분이 따라하실 수 있는 가장 쉬운 비법을 소개할게요. 바로 발바닥 파스입니다. 그냥 약국에서 파는 그 파스요? 라고 물으실 수도 있습니다. 네, 맞아요. 특별한 파스가 아니라 약국에서 2, 3천 원이면 살 수 있는 평범한 파스입니다. 하지만 이 파스의 진짜 힘은 어디에, 어떻게 붙이느냐에 달려 있어요. 정확한 위치와 방법을 알면 이 작은 파스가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죠. 저는 지난 50년 동안 수많은 환자를 치료하며 발바닥 파스의 효과를 직접 봐왔어요. 80% 이상의 환자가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 후 통증이 줄고 삶의 질이 나아졌다고 말했습니다. 왜 효과가 있을까요? 발바닥은 신경 말단이 촘촘히 모여 있는 곳입니다. 특정 부위를 자극하면 그 신호가 뇌로 전달되어 통증을 완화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죠. 파스의 따뜻한 자극은 근육과 힘줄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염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을 줘요. 게다가 이 방법은 비용도 적게 들고 부작용도 거의 없습니다. 85세 박만수님은 7년 동안 허리 디스크로 고생하셨습니다. 병원에서는 수술을 권했지만 나이가 많아 회복이 걱정되셨죠. 저는 박만수님께 발바닥 파스를 두 곳, 발바닥 중앙에 용천혈과 뒤꿈치 중앙에 붙여보시라고 안내드렸어요. 처음 3일은 별 차이 없는데? 라며 실망하셨지만 10일째가 되니 허리가 좀 가벼워진 것 같아요 라고 하셨습니다.
6주 후 박만수님은 지팡이를 내려놓고 동네 공원을 20분씩 산책하실 수 있게 되셨죠. 85세에 이렇게 걸을 수 있을 줄 몰랐어요. 새 삶을 얻은 기분입니다. 라며 활짝 웃으시던 모습이 떠올라요. 지금은 매일 아침 공원에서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하루를 시작하신다고 해요. 자, 이제 발바닥 파스를 어떻게 붙여야 효과적인지 하나씩 풀어서 설명해 볼게요. 이 방법은 정말 간단하지만 정확히 따라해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어요. 먼저 어떤 파스를 써야 할까요? 약국에서 파는 평범한 파스면 충분해요. 너무 자극이 강한 파스보다는 중간 정도 자극의 파스를 골라보세요. 크기는 5 곱하기 5 정도가 적당해요. 파스가 너무 크면 불편하고 너무 작으면 효과가 덜할 수 있으니 필요하면 가위로 잘라 쓰세요. 다음으로 파스를 어디에 붙일지 알아야 해요. 통증 부위에 따라 붙이는 위치가 달라요. 무릎 통증이 있다면 발바닥 중앙 아래쪽, 발가락을 구부리면 생기는 주름에서 3cm 정도 뒤쪽인 고열 부위에 붙여보세요. 허리 통증이 고민이라면 두 곳에 붙이는 걸 추천해요. 하나는 발바닥 중앙의 용천혈이고 다른 하나는 뒤꿈치 중앙이에요. 어깨 통증에는 엄지발가락 아래와 새끼발가락 아래에 붙이면 돼요. 목 통증은 둘째와 셋째 발가락 사이에서 2cm 정도 아래쪽에 붙여보세요. 파스는 언제 붙이는 게 좋을까요? 저녁 9시에서 10시 사이에 붙이고 아침에 떼어내는 걸 추천해요. 8시간 이상 유지하면 몸이 이완된 상태에서 파스 효과가 극대화돼요. 처음 일주일은 매일 밤 붙여보세요. 그 후에는 2, 3일에 한 번 붙여도 효과가 잘 유지돼요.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최소 2주 이상 실천해야 변화가 느껴질 가능성이 높아요. 대부분의 환자는 7일쯤 지나면서 차이를 느끼기 시작했어요. 몇 가지 주의할 점도 있어요. 피부가 민감하신 분은 작은 크기로 먼저 테스트해 보세요. 발진이나 가려움증이 심하면 사용을 멈추는 게 좋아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발 감각이 둔할 수 있으니 사용 시간을 4시간 정도로 줄이고 피부 상태를 자주 확인하세요. 파스를 붙이기 전에는 발을 깨끗이 씻고 말리세요. 땀이나 먼지가 있으면 파스가 잘 안 붙거나 피부가 따끔거릴 수 있어요. 파스가 잘 안 붙으면 반창고로 살짝 고정해도 되지만 너무 꽉 조이면 혈액순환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파스를 붙이면 따뜻하거나 약간 따끔거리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이는 정상적인 자극이에요. 하지만 너무 뜨겁거나 통증이 심하면 바로 떼어내세요. 79세 최옥수님은 15년 동안 어깨 통증 때문에 팔을 올리는 것도 힘들어 손주를 안아줄 수 없었어요. 저는 최옥수님께 엄지와 새끼 발가락 아래에 파스를 붙여보시라고 말씀드렸죠.
일주일 후 병원에 오셔서 어깨가 좀 부드러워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1개월이 지나자 손주를 안고 놀아줄 수 있게 되셨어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이렇게 큰 변화를 볼 줄 몰랐어요 라며 행복해 하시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나요. 최옥수님은 이제 손주들과 공원에서 산책하며 할머니가 건강해져서 다행이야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벅차다고 하세요. 발바닥 파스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지만 몇 가지 일상 속 습관을 더하면 그 효과가 훨씬 커져요. 저도 82세에 매일 활기차게 움직이는 비결이 이런 작은 습관들에 있죠. 따로 시간을 내기 힘들어도 일상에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우선 물을 많이 마셔보세요. 물은 몸속 독소를 배출하고 혈액순환을 돕는데 정말 중요해요. 특히 나이 들수록 체내 수분이 부족해지기 쉬우니 하루에 물 8잔 정도를 목표로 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것부터 시작하면 좋아요. 찬물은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피하세요. 화장실 가기 귀찮다며 물을 적게 마시는 분들이 많지만 물을 충분히 마시면 몸이 가벼워지고 통증도 줄어드는 걸 느낄 수 있어요. 76세 이춘자님은 무릎과 허리 통증으로 10년 넘게 고생하셨어요. 파스와 함께 물 마시기를 시작하신 후 한 달 만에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어요. 물을 많이 마시니까 몸이 가벼워졌어요 라며 웃으시더라고요. 지금은 매일 30분씩 바닷가를 산책하며 건강을 챙기신다고 해요. 예전엔 물 마시는 게 귀찮았는데 이제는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마셔요. 통증이 줄어서 너무 좋아요 라고 하셨어요. 이춘자님은 물 마시기와 함께 가벼운 스트레칭을 더해 더욱 활기찬 하루를 보내고 계세요. 아침에 잠깐 시간을 내서 발목을 돌리는 것도 큰 도움이 돼요. 의자에 앉아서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10번, 반시계 방향으로 10번 돌리면 1분도 안 걸리죠. 이 간단한 동작은 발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파스 효과를 더 키워줘요. 아침에 커피를 마시거나 TV를 볼 때 가볍게 해보세요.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작은 움직임이에요. 걷기도 빼놓을 수 없죠. 일주일에 3번 20분 정도 걷는 걸 목표로 해보세요. 처음엔 5분부터 시작해도 괜찮아요. 꾸준히 늘려가다 보면 몸이 점점 가벼워지는 걸 느낄 거예요. 걷기는 발바닥에 자연스러운 자극을 주고 심혈관 건강에도 좋아요. 편한 신발을 신고 평평한 길을 선택하세요. 무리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88세 정봉길 할아버지는 3년간 휠체어 생활을 하셨어요. 파스와 함께 걷기를 시작하셨는데 처음엔 5분도 힘들었죠.
하지만 2개월 후 보행기를 사용하며 요양원 정원을 산책하실 수 있게 되셨어요. 이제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다시 걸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라고 하시며 눈시울을 붉히셨어요. 정봉길 할아버지는 정원에서 꽃을 보며 걷는 시간을 하루의 가장 행복한 순간으로 꼽으시며 꽃향기를 맡으며 걷는 게 이렇게 행복할 줄 몰랐어요 라고 웃으셨어요. 먹는 것도 신경 써보세요. 염증은 통증의 큰 원인 중 하나인데 생강, 고등어, 올리브 오일 같은 음식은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에요. 특히 생강차는 만들기 쉽고 몸에도 좋아요. 생강을 얇게 썰어 뜨거운 물에 5분 우려내 하루 한 잔 드셔보세요. 소화도 돕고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줘요. 고등어 같은 오메가3가 풍부한 음식은 관절 건강에도 도움이 되죠. 마지막으로 잠자기 전과 잠자는 동안의 자세를 점검해 보세요. 잠자기 전 5분 정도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면 몸이 한결 부드러워져요. 허리를 살짝 뒤로 젖히거나 어깨를 돌리는 동작이면 충분해요. 수면 자세도 중요해요. 허리가 아프신 분은 무릎 아래 작은 베개를 받치고 옆으로 누우세요. 무릎 통증이 있다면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우고 누우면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이 줄어들어요. 이렇게 하면 아침에 더 가볍게 일어날 수 있죠. 윤석호 할아버지는 15년 동안 허리 디스크 때문에 누워있는 시간이 많았어요. 파스와 함께 스트레칭, 올바른 수면 자세를 실천한 지 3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를 맞이하셨죠. 지금은 매일 1시간 자전거를 타세요. 83세에 자전거를 탈 줄 누가 알았겠어요? 젊었을 때처럼 활력이 넘칩니다. 라고 하시며 환하게 웃으셨어요. 윤석호 할아버지는 자전거를 타며 동네를 돌아다니는 게 새로운 취미가 되셨죠. 바람을 맞으며 자전거를 타는 기분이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라며 기뻐하셨어요. 이 모든 방법의 핵심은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만에 기적이 일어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대부분의 환자는 일주일쯤 지나면서 작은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고 1, 2개월 후에는 삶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했어요. 통증은 단순히 몸을 아프게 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을 무겁게 하고 가족과의 시간을 멀리하게 만들며 삶의 기쁨을 앗아가죠. 하지만 발바닥 파스와 이런 작은 습관들로 여러분의 일상이 새롭게 바뀔 수 있어요. 79세 송금순님은 20년 동안 무릎 통증 때문에 집 안에서도 움직이기 힘드셨어요. 파스를 2개월 꾸준히 붙인 후 손주의 졸업식에 참석해 직접 꽃다발을 전해줄 수 있으셨어요. 손주가 할머니 정말 건강해졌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눈물이 날 정도로 행복했어요 라고 하시며 미소를 지으셨어요.
송금수님은 이제 손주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삶의 가장 큰 기쁨이라고 하세요. 손주가 졸업식에서 저를 보며 웃던 그 순간이 평생 잊히지 않을 거예요 라며 감동을 나누셨어요. 통증은 인생의 끝이 아니에요. 새로운 시작의 문이에요. 오늘 밤 약국에서 파스를 사서 발바닥에 붙여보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물 한 잔을 마시고 발목을 돌리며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한 달 후 여러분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을 거예요. 저는 82세에도 매일 아침 30분 산책하고 계단을 오르며 환자를 진료해요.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오늘 밤 9시에 파스를 붙여보세요. 시작이 반이에요. 그리고 부모님, 배우자, 친구가 통증으로 고생하고 있다면 이 방법을 알려주세요. 누군가의 삶이 바뀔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노년기 건강을 위한 또 다른 비밀을 풀어볼게요. 혹시 궁금한 질병이나 치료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골다공증, 당뇨 관리, 심혈관 건강, 치매 예방 같은 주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통증 때문에 포기했던 순간들을 다시 되찾을 수 있어요. 작은 변화가 모여 큰 기적을 만들죠. 지금 바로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